국정원이 이 헌재를 불법 사찰했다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요.
그렇죠.
국정원은 일단 사실 무근이라고 강력 반발을 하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뭐 국정원에서 처음부터 고분고분하게 예 저희가 했습니다라고 하지는 않았겠죠.
<laughs>
<laughs> 뭐 이 정부가 보인 행태가 늘 그래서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국민들에게 여쭤봐야 할 것 같다.
아하.
지금 국정원이 못할 일이 있다고 국민들께서 생각하실까? 예, 만약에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국정원이 국민들에게 뭐 설득을 하든 해명을 하든 명확하게 해줘야 하는데요.
예. 예. 예.
이제까지의 저희 경험칙으로 보면 대부분 다 사실로 드러나더라고요.
예. 아하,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세상에 거짓은 없으니까요.
예, 예.
뭐 국정원이 대법원장도 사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국정원 개혁이 정권 교체 저희가 뭐 탄핵 결정 이후에 정권 교체를 하면 최우선 과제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건 저는 오롯이 국정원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그동안 했던 죄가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하고요.
예. 예.
혹시 그 장강명 작가의 댓글 부대라는 책 읽으셨어요? 우리 민 국장님?
아, 이거 재밌죠? 예, 예.
아, 보셨군요.
예, 예.
아, 저는 사실 작가의 상상력으로 만든 책인데 좀 섬뜩했습니다.
이게 읽으면서요.
네.
이게 과연 작가의 상상력이 <laughs> 예.
그러니까요. 예, 저는 이 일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
그렇죠. 예.
네, 우리 뭐 혹시 청취자분들께서 못 보셨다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유하는데요.
재밌습니다, 정말. 그리고.
그죠.
네, 네.
금방 읽게 되는데 국정원 개혁이 왜 필요한지 한 번 또 청취자분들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서 확인을 하셔도 좋겠다.
예. 예. 네.
예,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게 뭐 지금 언론중재위 뭐 간다고 하니까요, 국정원이 뭐 SBS도 아마 후속 보도를 좀 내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니까 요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언론중재위라는 건 사실 그렇게 세게 대응하는 건 아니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죠. 예.
예, 뭐 보도에 대해서 예, 민형사상으로 뭐 이 소를 제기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같이 받쳐줄 경우에 아, 뭔가 좀 허위사실인가 혹은 예, 잘못된 것인가 이런 생각을 이제 국민들께서도 하게 될 텐데 국정원의 대응도 좀 지켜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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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BS를 비롯한 언론에서도 이 부분을 더 철저하게 좀 파헤쳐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 주말 동안 이거 가지고도 참 논란이 많았는데요.
네.
박근혜 측 대리인이 그 세월호 사건 당일에 청와대로 차량 돌진 사고가 있어서 늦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이것도 지금 이 정도 상황이 되면 사실상 뻥으로 지금 <laughs> 드러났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뭐 차를 견인하는 사진을 내놓고 차량 돌진 사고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 예.
이게 청와대가 이렇게 이상하다 보니 대리인단이 전부 다 좀 이상하신 것 같고요.
예.
<laughs> 도대체 이런 기행이 어디까지인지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게 없는 일 만들어낸 것 같고요.
예.
또 한편으로는 이런 일이 있었다면 진즉에 회자가 됐지 않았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벌써 이게 언제 일입니까? 2014년 4월의 일인데요.
예, 예.
이제까지 그런 얘기가 없다가 또 갑자기 마치 우리가 중대본에 늦게 간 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라고 내놓는 것도 너무 좀 군색하다는 생각이 들고, 흔히들 이제 거짓이 거짓을 낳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렇다면 개인도 그런 것 같아요. 거짓말을 시작했다가 어느 순간 너무 부풀어져서 그 부분을 감당하기 힘들어졌을 땐 거짓과 단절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거짓과 단절하고 이제까지 내가 거짓말을 한 것은 정말 잘못된 일이다.
예.
나는 여차저차해서 거짓을 시작했으나 이제 더 이상 이렇게 거짓으로 호도할 수는 없다고 판단했다. 이제 이렇게 됐을 때 타인 간의 관계에서도 관계의 재정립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국가기관이 거짓말을 계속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갈 것인지 제가 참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국민들이 보고 싶은 건요.
예. 예.
진심 어린 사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그냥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그렇죠.
그걸,
많은 분들이 그러시지 않습니까? 사생활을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분이 사생활에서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가지고 우리가 무슨 가십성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닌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끝없는 거짓말과 호도가 나오고 국민들을 우롱하는 일이 끊이지 않는 것일까.
예. 예.
아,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정말 답답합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제 뭐라고 답변을 할지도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네. 네. 우리 국민들이 너무 불행한 것 아닙니까? 이런 정부, 이런 대통령과 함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노력을 이 정말 차가운 바닥에서 칼바람 속에서 해오셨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거짓으로 우롱을 한다면 아유, 국민의 공분을 어떻게 이분들은 갚으실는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민주당 경선 토론회가 이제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지난 1차 토론회는 혹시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예, 제가 솔직히 좀 말씀을 드리면요.
예.
지난 토론회를 본방사수를 못했었거든요.
아, 예.
예, 짧게 짧게 보고 뭐 언론이나 정치권의 평을 봤는데요.
예. 예.
오늘 이 질문을 하실 것 같아서 어제 제가 문재인 대표 북콘서트 다녀오는 길에 유튜브로 새삼 다 당겨봤습니다.
아하, 예, 예, 예.
<laughs> 예, 예. 총평을 좀 말씀드리면요. 뭐 많은 분들이 평가를 하셨겠습니다만 저는 전반적으로 토론회가 참 좋더라고요.
예. 네.
우리 당 후보들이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으시고 주요 과제들에 대해서 또 논박하시면서 향후에 또 합리적인 보완을 해 나가실 것 같다.
아하. 예. 예.
예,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 예, 국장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재밌게 봤습니다. 사실 저는 그 팟빵으로 그 올라온 거를 오디오로 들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페이스북에 이 흔히 말하는 짤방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잘라서, 예, 보여줘.
그걸 올라온 걸 보니까 영상이 더 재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영상을 다시 뒤늦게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진짜.
<laughs> 네. 뭐, 여러, 예, 우리 이제 네 분의 참가자, 우리 후보님들에 대해서 이제 개별적으로 제 감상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요.
예. 예.
저는 뭐 문재인 대표님은 지난 2012년 대선 때보다 훨씬 좀 적극적인 자세로 토론에 임하시는 게 좀 느껴졌고요.
아하.
이재명 시장님은 정말 준비된 사회자 같으시더라고요. <laughs> 워낙 발음도 좋으시고 전달력도 좋으시고 이 명료함이 이제 두드러지시는데 정책적인 측면에서는 좀 아직까지 100% 실력은 발휘하지 못하신 게 아닌가.
예. 예. 아하.
그래서 조금 더 재밌어지실 것 같고요.
예.
예, 안 지사님은 조금 수세에 몰려 계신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예, 예.
뭐 연정 문제나 또 선한 의지 등.
예.
그래서 잘 극복하실 것으로 좀 앞으로는 잘 극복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예.
그 최성 시장님에 대한 관심이 되게 크지 않았습니까?
아마 모르셨다가 1차 토론회 보고 아, 나오셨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죠? <laughs> 아, 사실 이제 뭐 이재명 안희정 후보님도 워낙 대세론 때문에 문 대표님에 가린다 이런 이제 생각들을 하실 것 같은데 최성 시장님은 출마 선언은 일찌감치 하셨지만 언론에서 보기는 정말 힘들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분이 토론회를 통해서 남북 관계 등의 전문성이 있으시고, 예, 토론도 아주 뭐 적극적으로 잘 하셔서 주목도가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게 또 막상 경선에서는 얼마나 이제 뒷심을 발휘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해 보이고요.
예. 예.
저희 당의 이석현 전 부의장께서 트윗을 날리신 걸 제가 그날 봤는데, 우리 당에 또 하나의 보배가 있었군요.
예.
<laughs> 최성 고양시장이 실검 1위 뭐 이렇게 트윗을 또 날리셨더라고요.
아하.
예.
오늘 또 2차 토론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10시부터 있죠.
예. 저희 국민TV도 아마 이렇게, 예, 예.
네. 아, 함께 하시는 거로 제가 봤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십니까?
예. 네, 제가 생각하기로는요, 경선 관련 토론회가 뭐 여러 차례 이어질 텐데, 아마 막바지에 가면 조금 국민적인 관심도 시들해지고 후보님들도 좀 지치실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그런 면에서 보면 첫 회부터 한 뭐 서너 차례 정도까지는 이 관심도 집중될 뿐만 아니라 앞선 토론에서 미흡했던 부분들에 대한 보완이 상당히 이제 진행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청취자분들께서 2차 토론을 뭐 1차 때는 처음이어서 물론 관심을 가지셨겠지만 1차 때의 후보들의 답변의 어떤 양상이 어떻게 좀 발전됐는가 이런 측면에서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예, 그 부분이 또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예. 예. 아하.
예, 그런 면에서 또 정책적으로 처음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뭐 미처 못하신 후보의 경우에 적극적으로 또 피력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국민들께서도 저희 당의 대선 공약이 어떻게 가다듬어지는가 그걸 좀 예, 가늠하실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저도 재밌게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하. 아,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어제 그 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안희정 지사에 대한 지지를 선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게 지금 안 지사 지지율이 약간 지금 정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상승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시는지요?
그렇죠. 예. 네, 뭐 조금 송구한 말씀인데요.
예.
초선 의원 몇 분의 지지가 대중의 관심을 그렇게 좀 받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초선 의원 세 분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의 선언 이후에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에 좀 관심이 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아하.
예, 안희정 지사의 대변인인 박수현 전 의원은 민주당 현역 의원 15명 정도가 추가로 멘토단에 합류할 것이고 또 언론 보도를 보면 박영선 의원이 멘토 단장으로 내정됐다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예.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제 드러나느냐가 이제 그 대중의 관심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예, 좀 그렇게 판가름이 날 것 같은데요.
예. 예.
다만 캠프의 많은 현역 의원들이 뭐 멘토단이든 어떤 형태로 이제 참여하시는 게 관심을 받고 지지율 상승의 어떤 모멘텀도 될 수 있지만 이제 또 리스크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아하.
그러니까 기존의 캠프의 흐름이 있는데 거기에 또 현역 의원님들은 보통 발언권이 좀 세시죠.
예. 아, 그렇죠.
<laughs> 예, 이런 분들이 이제 무더기 합류를 할 경우에 그게 당장 긍정적인 캠프 내부에서 그런 이제 효과를 내기보다는 조금 내홍이나 잡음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부에서 역할 분담을 어떻게 할 것인가, 기존의 어떤 기조를 어떻게 변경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캠프에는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건 뭐 안지사 측 캠프만 그렇다는 게 아니라 모든 캠프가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많은 현역 의원님들이 합류하신다고 하니까 과연 이런 이제 리스크를 잘 극복하고 지지율 상승으로 뭐 이어낼 수 있을지를 좀 지켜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바른정당이요.
네네.
의혹을 하나 제기를 했는데요.
네네.
더불어민주당이 대선 후보 선출 경선인단을 모집하는데 한국외식업중앙회를 조직적으로 동원했다. 이런 의혹을 제기를 했거든요.
네. 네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우선 뭐 정확하게 내용을 좀 살펴봐야 될 텐데요.
예.
제가 보기엔 좀 외식업 중앙회 쪽에서 조금 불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하.
예, 제가 확인한 바로는 위법 사항이 아니고 그 자문 변호사에게도 법률 검토를 마쳤고 선관위에도 사전 문의해서 검토받았다고 저는 이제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문제가 있다면 뭐 거기에 맞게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외식업 중앙회 쪽에서는 바른정당에서도 국민 참여 경선을 하면 우리 이렇게 공문 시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다고 하거든요.
예. <laughs> 예.
예, 그런 면으로 봐서는 뭐 공연한 지금 뭐 동원이라는 말에 상당히들 예민하게 <laughs> 반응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아, 그렇죠.
예, 뭐 탄핵 기각 집회의 경우에도 동원이냐 자발이냐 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좀 예민한데요.
예. 네. 예.
그렇게 뭐 그 특정 단체를 정당히 동원하고 하는 시대는 아니어야 하지 않나. 예, 자발적인 판단에 의해서 하실 수 있는 뭐 충분한 역량들이 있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했던 죄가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하고요.
예. 예.
혹시 그 장강명 작가의 댓글 부대라는 책 읽으셨어요, 우리 민 국장님?
아, 이거 재밌죠? 예, 예.
아, 보셨군요.
예, 예.
아, 저는 사실 작가의 상상력으로 만든 책인데 좀 섬뜩했습니다.
이게 읽으면서요.
네.
이게 과연 작가의 상상력이 <laughs> 예.
그러니까요. 예, 저는 이 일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
그렇죠. 예.
네, 우리 뭐 혹시 청취자분들께서 못 보셨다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유하는데요.
재밌습니다, 정말. 그리고.
그죠.
네, 네.
금방 읽게 되는데 국정원 개혁이 왜 필요한지 한 번 또 청취자분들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서 확인을 하셔도 좋겠다.
예. 예. 네.
예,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게 뭐 지금 언론중재위 뭐 간다고 하니까요, 국정원이 뭐 SBS도 아마 후속 보도를 좀 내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니까 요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언론중재위라는 건 사실 그렇게 세게 대응하는 건 아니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죠. 예.
예, 뭐 보도에 대해서 이제 민형사상으로 뭐 이 소를 제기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같이 받쳐줄 경우에 때문입니다라고 내놓는 것도 너무 좀 군색하다는 생각이 들고, 흔히들 이제 거짓이 거짓을 낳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예.
그렇다면 개인도 그런 것 같아요. 거짓말을 시작했다가 어느 순간 너무 부풀어져서 그 부분을 감당하기 힘들어졌을 땐 거짓과 단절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거짓과 단절하고 이제까지 내가 거짓말을 한 것은 정말 잘못된 일이다.
예.
나는 여차저차해서 거짓을 시작했으나 이제 더 이상 이렇게 거짓으로 호도할 수는 없다고 판단했다. 이제 이렇게 됐을 때 타인 간의 관계에서도 관계의 재정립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국가기관이 거짓말을 계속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갈 것인지 제가 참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국민들이 보고 싶은 건요.
예. 예.
진심 어린 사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그냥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그렇죠.
그걸,
많은 분들이 그러시지 않습니까? 사생활을 우리가 관심, 뭔가 좀 허위사실인가?
예.
혹은 예, 잘못된 것인가? 이런 생각을 이제 국민들께서도 하게 될 텐데, 국정원의 대응도 좀 지켜보고요.
예. 네.
SBS를 비롯한 언론에서도 이 부분을 더 철저하게 좀 파헤쳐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 주말 동안 이거 가지고도 참 논란이 많았는데요.
네.
박근혜 측 대리인이 그 세월호 사건 당일에 청와대로 차량 돌진 사고가 있어서 늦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이것도 지금 이 정도 상황이 되면 사실상 뻥으로 지금 <laughs> 드러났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뭐 차를 견인하는 사진을 내놓고 차량 돌진 사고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 예.
이게 청와대가 이렇게 이상하다 보니 대리인단이 전부 다 좀 이상하신 것 같고요.
예.
<laughs> 도대체 이런 기행이 어디까지인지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게 없는 일 만들어낸 것 같고요.
예.
또 한편으로는 이런 일이 있었다면 진즉에 회자가 됐지 않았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벌써 이게 언제 일입니까? 2014년 4월의 일인데요.
예, 예.
이제까지 그런 얘기가 없다가 또 갑자기 마치 우리가 중대본에 늦게 간 건 이런 이유 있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분이 사생활에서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가지고 우리가 무슨 가십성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닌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끝없는 거짓말과 호도가 나오고 국민들을 우롱하는 일이 끊이지 않는 것일까.
예. 예.
아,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정말 답답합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제 뭐라고 답변을 할지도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네. 네. 우리 국민들이 너무 불행한 것 아닙니까? 이런 정부, 이런 대통령과 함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노력을 이 정말 차가운 바닥에서 칼바람 속에서 해오셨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거짓으로 우롱을 한다면 아유, 국민의 공분을 어떻게 이분들은 갚으실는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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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민주당 경선 토론회가 이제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지난 1차 토론회는 혹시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예, 제가 솔직히 좀 말씀을 드리면요.
예.
지난 토론회를 본방사수를 못했었거든요.
아, 예.
예, 짧게 짧게 보고 뭐 언론이나 정치.
예. 국정원이 이 헌재를 불법 사찰했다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요.
그렇죠.
국정원은 일단 사실 무근이라고 강력 반발을 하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뭐 국정원에서 처음부터 고분고분하게 예, 저희가 했습니다라고 하지는 않았겠죠. <laughs> 뭐 이 정부가 보인 행태가 늘 그래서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국민들에게 여쭤봐야 할 것 같다.
아하.
지금 국정원이 못할 일이 있다고 국민들께서 생각하실까? 예, 만약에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국정원이 국민들에게 뭐 설득을 하든 해명을 하든 명확하게 해줘야 하는데요.
예. 예. 예.
이제까지의 저희 경험칙으로 보면 대부분 다 사실로 드러나더라고요.
예. 아하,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세상에 거짓은 없으니까요.
예, 예.
뭐 국정원이 대법원장도 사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국정원 개혁이 정권 교체 저희가 뭐 탄핵 결정 이후에 정권 교체를 하면 최우선 과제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건 저는 오롯이 국정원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그동안